누가 그래서 시청자 중에 한 명이 이거 전설급 아니냐고, 전설급이라고 막 찌라시 나왔다고 했는데 저게 씨벌 어떻게 전설급이야. 아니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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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좋은 걸 안해? 이 맛있는 걸 안해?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오케이. 이 못 맞춘 거 쏘리. 좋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하네. <laughs> 아, 잠깐만요. 초반에 살짝 말릴 뻔했던 거 이러면은 아, 대교환 좋구요. 이러면은 완전 맛있지 친구들아. 이거를 여기서 라인을 싹 밀어놓고 top을 가는 거예요. 예. 물려 물려 그냥 물리라고. 그렇지 친구야. 잘 물렸다. 그렇지. 오, 그냥 완벽한 로밍각. 딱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패시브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에바다.
학살 중입니다.
아, 깜짝이야 미친 새끼. 와, 너 평소에 평소에 이벤트 같은 거 잘하겠다. 사람 놀래키는 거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 씨벌러. 어때? 딜량이 좀 느껴져 너와 나의 힘의 차이가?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아, 엉덩이 찍기를 못했네. 아, 이 형님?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고. 엉찍을 못했네 엉찍을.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야, 여기 가는 거 알지? 모르면 사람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the fuck?
야, 이 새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안 죽어. 챔프가 안 죽어. 진짜 안 죽어. 아, 근데 내가 뭔가, 아, 뭔가 질 것 같았어요. 쿨, 쿨감이 너무 좋더라 생각보다. 이거 두 개 가니까 쿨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얘는 뭐하니? 너 죽어 그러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노린 거면은 합격 목걸이를 드릴게요. 음.
중
야, 이게 안 죽어 근데? 이게 안 죽는 딜이야? 나 왜 이렇게 약하지? 아, 이거 좀 서운하네.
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레이브즈가 아까부터 계속 맛있게 저 좀 죽여주세요 하면서 서있네. 아, 이런 거는 못 참고 먹어버리지 나는. 아, 저 메자이 무새 있네. 메자이 무새. 아씨, 메자이가 있으면 제가 이렇게 나대면서 플레이를 못하잖아요 아저씨. 아니, 곰이랑, 아, 오케이 오케이. 곰사냥꾼 세 명이 모이면 사실, 에, 잡을만 하기도 하다 사실. 아니, 왜 W가 안 나가요 이거. 버그야 버그. 족버그 걸렸네 진짜. 니들이 곰 잡으려고 거울로 다가가지고 바로 먹히고 게임이 좀 이상하다 얘들아. 절대 곰을 자극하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곰에게 절대 물리지 마. 어, 절대 곰에게 물리면 안 돼. 절대 두 번째로 물리지 마. 그러면 이길 수 있어. 이거야, 이거야. <laughs> 절대 물리지 마 진짜. 야, 메자이 가라고 한 사람 누구야? 아, 메자이 맛있다. 예, 뽀뽀 한번 해드릴게요. 누구야?
아, 사용 편하게 먹고 게임 스무스, 스무디하게 굴리는 건데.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Nice. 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다이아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이아 사이에 당당하게 당당하게 플래티넘이 미드에 딱 서있다. 어, 굉장히. 빅토르랑 상성이 어떻게 되나요? 어, 저도 솔직히 말해서 착취 점화 빅토르는 태어나서 처음 만나봐요. 나도 잘 모르겠어. 이거 뭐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초반에는. 아, 무빙이 좀 이상하네 이 형님. 헬퍼인가? 아, 와드 왜 이래?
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
아니 나 제대로 박았는데?
웬
허허.
퍼스트 블러드.
아, 너 뼈방패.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빅토르 뼈방패는 처음 본다. 이게 되게 안 다네 체력이. 와, 겜잘알인데요 이 사람? 근데 너 노플이잖아 이 씨봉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져. 못 맞추고 죽었어야 재밌는 건데 내가 저기서 못 맞췄으면은 그냥 바로 지금 혀를, 야 이 씨봉년. <gasps> 레전드네. 아, 얘 중력장 까는 꼬라지 보니까 탑솔러인데요. 예. 딱 보니까 탑솔러인데요.
아무리 높은 벽으로
대포 먹고 박을까? 아, 지금 박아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 대신에 빅토르를 먹는 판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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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형, 형이 캐리해줄게.
처치했습니다.
칠 레벨을 바로 박아? 아니 난 육 레벨. 아니 근데 이 뼈방패가 되게 어 야무지다 얘들아. 뼈방패로 딜 진짜 개 씹었는데 내 딜을 아까부터? 어 이거 네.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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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까마귀 떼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엄. 아, 이거는 근데 피들스틱 이 새끼 나 얘 잡을래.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 얘 잡을래. 기분 더러워요. 에이, 씨봉년이 아까부터 나를 화나게 해. 일로 와봐. <laughs> 야, 이 새끼야! 야, 이 자식아! 어? 네가 나를 화나게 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에 사람이 있잖아. 어? 나만 고통받을 순 없지. 너도 똑같이 느껴봐, 피들아. 나 너만 죽일 거야, 이제부터.
평생 만나보지 못할 왕을 손이 달
헤르메스부터 사야겠다, 그죠? 이러면 안 죽죠. 자, 게임 끝내러 왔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게임 끝내러 왔습니다. 헤르메스 개꿀?
적이 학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래 급하냐, 우리 팀들아. 왜 이렇게 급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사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시봉년아. 근데 이제 피들은 선택 잘해야 될 거야. 음. 피들은 선택 잘해야 될 거야. 미드 봐주다가 궁을 그런 식으로 써버리면은 느그 bottom을 못 살려줄 수도 있어. 복동이 삼 대 몇이에요. 그런 거 안 합니다. 어. 노플.
탑을 파괴했습니다.
갈게. 형이야.
왕도 왕비도 마력 척결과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별것도 아닌 게 까불어. 스파이더맨인가? 오호. <laughs> 야, 이 새끼야. 스파이더맨 아니지. 어, 형. 아, 형이야. <laughs> 어, 그래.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이제 시작인데 나는. 아씨. 아, 이제 시작인데.